아니 벌써 얘 리안들이 나왔네? 4렙인데? 오씨 죽을 뻔했네 씨. 아 두 콤만 먹고 째야겠다. 너무 세다 애들이. 하... 제가 카서스. 아 제가 카서스. 큐. 하하. 큐. 큐. 고통이 나오잖아. 하하, 존나 재밌네. 아, 왜, 뭐, 너무 재밌네. 귀여워, 귀여워. 아. 뚜시. <laughs> 가줄게, 이거는. 이거 그냥 꼬라박아요. 가가지고, 오, 쉣. 하하, 이 새끼들 어디서 나를 데이트하고 있어? 어? 이? 아, 이 새끼 어디가? 이 새끼 어디가? 아, 뭔가 있을 것 같아서 봤는데 있네. 공 10초죠? 초반에 너무 터져가지고. 아, 야, 얘 좀 아니야. 죽어, 근데. <laughs> 어디서? 때리고 튀기. 때리고 튀기. 때리고 튀기. 어디 갔어? 새끼 뒤로 뺐네? 아, 저 도와주러 갔나 보다. 아, 도와주러 가면 안 되지. 어디서? 아, 좀만 더 밀고 싶다. 아, 난 그만 밀래. 왜냐면 나는 내 것띠! 안 돼! 아, 노잼. 노잼, 아, 진짜.